법정 대리인이 원장님 주변, 원장님의 친척이나 가족 중에서 십억 이상의 담보가 있는 사람만 법정 대리인 자격을 주고 그 십억의 담보를 설정을 아이들 이름으로 설정하고 십억 현금 그 사람 주면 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나중에 성인 됐을 때 안 돌려주면 설정해놓은 거 네, 집행해서 애들이 가지면 되잖아요. 요거 하나만 해주면 되잖아요. 그 그때부터 원장님이 완전히 하, 내가 어떻게 하다가 자네를 만났을까? 자네 이름이 뭔가? 저는 목화씨입니다. 왜 목화씨지? 문익점이 목화씨를 들어와서 지금 코튼 따뜻한 이불이 된 것처럼, 예, 저는 이런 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걸 따뜻하게 좀 덮어주고 싶고, 예, 밀본이 훈민정음 반포를 막은 것처럼 이런 법률 정보에 대해서 알리고 싶다. 컴맹보다 더 무서운 게 법맹입니다! 원장님! 이렇게 했더니 계약이 되고 그, 그 원장님이 고대 나왔거든요. 예, 그 주변이 지금 원장님이 이, 이렇게 해놓으면 그 주변 사람들한테 이걸 소개하고 싶을까요? 소개하고 싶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소개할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보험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내가 요즘 변호사를 좀 고용을 하고 있는데 일 년에 얼마씩 내. 근데 소송 가기 전까지는 돈을 안 받고 다 포함되어 있어. 누가 물어보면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어. 만나봐. 여기까지만 하라고 제가 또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그래서 만난 사람들은 요 상태가 됩니다. 현재 갖고 있는 보험증권, 예금, 기존에 갖고 있는 사건 다 펼쳐놓고 저 기다리고 있어요. 목화씨, 여기 봐주세요. 저 이 보험 들었는데 봐주세요. 저 이 보험 이 년 전에 고지위반 해지당했는데 살릴 수 있나요? 뭐, 뭐 이런 건 살릴 수 있겠는데. 네. 제가 그 전에 수술한 게 있다 그래서, 아니 물리치료를 열 번 받았다 그래서 고지위반 해지당했는데 받을 수 있나요? 해지사유서 줘보세요. 어? 자금이 필요해서라고 해지사유가 써있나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지한 거죠? 사람이 와서 사인해 갔대요. 고객님, 진짜 해지해도 마땅할 건요, 사람이 오지도 않아요. 누가 온다는 건 강제적인 억압을 했다는 거거든요. 이거 살릴 수 있습니다. 뭐 살리, 살리는 게 하는 또 마법이 있어요. 네. 그럼 부당실효 살리는 또 제 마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마법 알려드리고. 그분은 또 그것도 신났다고 으따 귀신도 살려버려요. 그리고 가면 숙명실 모아놓고 지금 이제 그런 분위기인 거죠. 그러면 이 클레임 고객이 많이 가입했어. 이거 듣고 보니까 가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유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고객님이 아니, 너, 아까 내가 병원에 누워있는데 내가 가만히 있는데 뒤에서 받았어. 근데 왜 안 와? 그럼 뭐라고 하세요? 고객님이 잘못하셨을 때만 제가 가고요. 고객님 잘못이 없으면 상대편 보험사가 오는데요. 이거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자동차 보험이나 운전자 보험이 배상 책임 보험이라는 걸 고객은 이번에 알게 되고, 그럼 상대편 보험사와 합의할 때 도와주세요? 지금?
못 도와줘요.
도와주십니까? 상대편 보험사와 합의할 때 코스트 산정해서 도와주시는 분 계신가요? 코스트가 뭔지 이제 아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 다 떠나서 고객님이 나 교통사고로 입원했어 라고 전화했을 때 고객님에게 아유, 고객님은 법률보험까지 가입돼 있으시잖아요. 아니, 법률보험 가입이 안 돼 있으면 문병 가세요. 왜냐면 가입하면 기사고기 때문에 보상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건강 무문한 가면 환자들 많단 말이에요. 그럼 저 가입하면은 다스로 바로 보험 변호사 선임 가능합니까? 기사 보니까 안 됩니다. 이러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 이 개념만 알면 가셔서 편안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현재 다치신 거에 대한 코스트 산정하셨나요? 네? 코스트가 뭔데요? 한 달에 얼마 버시는지, 이 피해를 통해서 어떤 데미지가 올 건지, 내가 피해 입었으면 복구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걸 천천히 풀어주는 거죠. 왜 호기심 천국을 보냐? 이런 초고속 카메라 이렇게 있잖아요. 초고속 카메라. 이런 거 있기 때문에 보는 거 아니에요. 그 초고속 카메라처럼 사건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보험사에서 올 겁니다. 근데 꼭 보험사에서 오지도 않고 손해사정인이 올 건데 꼭 손해사정인이 오지도 않고 아르바이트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고객님은 그 사람이 아줌마면 오십, 아저씨면 팔십, 회사원이면 백이십, 할머니면 삼십 뭐 이렇게 합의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이 한 백만 원 줄 테니까 합의하시죠. 그럼 고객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직 가입 전이시면 제 급여나 제 지금 피해에 대해서 코스트가 산정되고 오신 건가요? 네? 이런다고요? <laughs> 네? 제가 지금 버는 돈이랑 네, 제가 이걸 통해서 어느 정도 피해 있는지 계산을 하고 오셨냐고요. 혹시 계산할 줄 아세요? 네? 그러면 계산하는 사람 오라고 하세요라고 보내는 거예요. 그럼 단가가 틀려져요. 그래서 그런 거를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렇게 하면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을 독일은 오십 년 동안 고객 끌고 가잖아요. 제 고객은 제가 만약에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 한다 다 저한테 가입하려고 해요. 전 이걸 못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그럼 그 고객은 클레임으로 계속 저한테 로열티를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보험도 계속 저한테 할까요? 맞습니다. 그렇게 가면 되고, 클레임 뒷수습 어떻게 합니까? 간단합니다. 공일공 팔공삼삼 삼삼육구 이게 제 전화번호입니다. 여기에다 정말 클레임 그런 게 있으면 문자를 남겨주세요. 제가 통화 안 되는 상황이 있어요. 지금도 제가 그 비행기 운행 중이라고 그거 전화 전화기 고쳐놓고 지금 녹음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로 문자를 보내주시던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네?
성, 성함, 성함 한 번만 더 써주세요. 성함 한 번만 더 써주세요.
저는 Yunilsun입니다.
일자,
네, 네. 여기
삼, 삼, 팔공삼삼에 삼,
팔공삼삼삼삼육구요.
네, 네. 팔공삼삼삼삼육구.
네.
네, 네. 팔공삼삼삼삼육구. 뭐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한테 팁이 이게 제가 지금 팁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웹하드에 제가 이런 걸 다 올려놔요.
삼, 삼.
네, 그러니까 웹하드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오팔팔에 구이사구, 일오팔팔에 구이사구로 전화를 하시면 돼요. 그럼 이게 지금 현재 무슨 시스템이냐? 자동차 보험하고 똑같아요. 사고 나면 사고 접수하잖아요. 그럼 사고 접수하면 레카차가 변호사인 거예요. 네, 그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접수하면 돼요. 근데 접수할 때 클레임할 때 고객이 접수하고 나서 접수하기 전이나 처음 하면 이런 거죠. 변호사가 어떻게 만나야 되고 뭐 할지 완전히 뭐 이런 거죠. 아무것도 모르니까. 할머니한테도 얘기해 주셔야 돼요. 할머니가 만약에 처음에 병원 간다. 그럼 얘기해 주셔야 되잖아요. 할머니 바로 수술하는 게 아니고요. 피도 뽑고요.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요. 가슴에 모두 붙이고요. 할 거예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 만난 다음에 또 뭐 엑스레이 찍어와라 뭐하라 막 돌릴 거예요. 그러면 이런 씨, 나를 왜 이렇게 고생시켜, 이게 아니고요. 할머니 있는 몸속에 있는 병균을 알려면 그렇게 할머니가 한 바퀴 쭉 도셔야 돼요. 도시고 며칠 있다가 다시 가면 그 도신 사진을 보시고 해야 돼요. 그리고 의사가 배 까 이러면 할머니 배 보고 싶은 게 아니고요. 청진하려고 하는 거니까 배 까세요? 그러고 오시면 됩니다. 그럼 할머니가 병원 처음에 가도 안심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고객한테 클레임은 이렇게 되고 변호사는 이런, 이 변호사를 만나게 되실 건데 이 변호사는 특징이 이렇습니다. 요 정도는 아셔야죠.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때 고객이 일오팔팔 구이사구나 나한테 전화할 수 있어야 돼요. 고객이 이때 아, 법률보험으로 이게 된다는 것조차 모르면 이게 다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법률보험은 일반 보험 같은 상품권이 아니고요. 입장권입니다. 일반 보험은 내가 어떤 일이 당했을 때 주어지는 돈이 정해져 있어요. 돈만 주고 끝, 끝이에요. 근데 이거는 고객이 청룡열차 같은 일을 당할 수도 있고, 예, 그 일마다 클레임하는 게 다 틀려요. 그래서 놀이공원 입장권입니다. 고객님, 아 깜깜해, 아 미치겠어, 어떡하지? 일오팔팔 구이사구나 제 전화번호 전화하시면 됩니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고객님의 깜깜 보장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보통 하거든요. 그리고 고객님 가족이나 이런 분들 전화번호도 저, 제 전화번호 고객님 가족한테 다 알려달라고. 왜냐면 부부끼리 말 못할 게 있어요. 엄마 아빠한테 애들이 말 못하는 게 있다고. 그럼 저한테 바로 전화하게 좀 해주세요. 네. 그럼 애들끼리도 소개가 나요. 요즘 에스엔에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에스엔에스에 다음, 그 다음에 뭐 미투데이, 트위터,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에서 이만 이천 명 정도 저는 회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 회원들에게 이런 정보를 매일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커지고 있고 활성화되고 있으니까요. 그걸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래서 제가 그 특히 참조하실 게 우리나라가 대통령실부터 해가지고 감사원, 국가정보원, 국가보훈처, 공정거래위원회 이거 뭐 하는 건지 알아놓으셔야 돼요. 이게 법원보다 더 센 거거든요. 부자들이 이용하는 건 여기예요. 법원보다 더 무서워요. 왜? 바로 영업정지 때려버리고 과징금 때려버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일반 장관 위에 있는 국무총리실이나 대통령 관할 기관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그 정도 알고 가셔야 우리나라 클레임 돌아가는 걸 부자 아빠가 되실 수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건 권호사 선서문인데 요걸로 예, 발음할까 합니다. 권호사 선서문. 나는 훌륭한 권호사로서의 인격과 능력을 기르는데 정진하겠으며 양심에 따라 성실한 자세로 전문 권호사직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접근 가능한 정의에 실현하는 사명에 최선을 다해 동참할 것을 선서합니다. 나는 권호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 전력을 다하겠으며 권호 과정에서 알게 된 고객의 비밀을 지키겠습니다. 나는 선배에 대하여 존경과 감사를, 후배에 대해서는 아낌없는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고 훌륭한 전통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나는 성심으로 법조인과 협조하겠으며 나의 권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질문 드려도 돼요?
네.
그 병원 같은데 조인업도 되실 수 있나요?
네. 근데 지금 조인업에 대한 게 좀, 어, 좀 그게 애매한 건 좀 이상하잖아요.
음, 예,
예, 예. 왜냐면 그 고객은 계속 갱신될 건데 이게 과수원이거든요, 지금.
예.
나무 심으면 계속 열매가 나, 열린단 말이에요. 근데 조인업 나가서 이렇게 그냥 했을 때 제가 한 번에 얼마 받기도 그렇고, 예, 제가 돈 받을 수 있는 직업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당당하거든요. 고객한테 아무리 해줘도 만 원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명절에 선물은 많이 와요. <laughs>
음, 뭐, 뭐, 뭘로 조인을?
그래서 조인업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메트라이프는 이렇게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이 영업에 대해서 같이 설계 들어갈 때 그 공동으로 모집 가능하더라고요. 뭐, 뭐 그렇게 되든 아니면 예, 어떤 이 고객이 이렇게 돼서 계속해서 갱신될 때 커미션 쉐어를 어떻게 하게 되든 뭐 제가 이제 회사에는 건의를 해놨습니다.
음,
그래서 그 방향이 나오면 예, 조인업 될까요 안 될까요가 아니라 조인업 많이 나면 좋죠.
네,
네.
여기 자문 변호사 몇 분 정도 계세요? 지금 현재.
지금 근데 숫자는 안 따지셔도 돼요. 근데 서른다섯 개의 로펌과 조인돼 있어요. 네.
그래서 아, 음.
전국에 다 있어요. 왜냐면 집이 댁이 어디세요?
예, 됐습니다. 예.
네, 네, 그건 아세요.
그 회사 브로셔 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브로셔, 예.
네, 그 저기 여기서 다 출력하실 수 있어요.
출력할 수 있어요.
예, 예. 회사 자료, 기사, 이런 녹음.
아까 도, 동영상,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 자료만 있으면 철철 넘쳐요.
동영상 아까 그런 부분 있나요?
네, 동영상도 있고 이런 노-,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잖아요. 이 녹음 내용도 다 있고 지금까지 했었던 거를, 예, 저희가 권호사 사관학교처럼 만들기 위해서 이 사이트 안에 교재, 실전 녹음, 그다음 저희가 미팅 가서 실제로 하는 거, 저희가 신입사원 교육 제가 아, 아침에 하는 조회 이런 것까지 다 오-, 지금 올리니까.
예. 예.
예.
사장님, 일시납은 없나요?
일시납 있습니다.
있습니다, 다.
네.
일시납은 유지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일시납하면 전체 비용의 이십 퍼센트 할인해줘요. 네.
아까 그 추가했을 때, 복합을 했을 때 두 가지 하면은 십 퍼센트, 세 가지 하면 이십 퍼센트 했는데
네, 네, 네.
예, 그것도 할인되고.
추가로 해서 일시납 자체에 대해서 이 년
거기다가 일시납 되면 또 이십 퍼센트 할인돼요.
이십 퍼센트 시납
납이든 삼 년 납이든 일시납에 대한 할인율은 재적용되는 거고요.
종신보험 때문에 일시납 이십 퍼센트 할인해줘.
네.
이 년 납, 전부 삼 년, 전부 삼 년 납이죠.
그러니까 삼 년, 그러니까 지금 삼 년 납이니까 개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삼만 삼천 원을 내면 비용이 많잖아요.
예.
근데 지금 홈쇼핑 나가기 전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육천삼백구십 원이에요.
예.
쓰리팩 해서. 그럼 그걸로 곱했을 때 보면 구십오만 원이에요, 삼 년에.
그 아까 예.
근데 그게 일시불로 하면 칠십육만 원이에요.
음, 일시납, 일시납으로 하면요.
얘기해주면 일시불로 많이 해요. 신용카드로 삼 개월 할부로 보통 많이 합니다.
예.
뭐 거의 자동차 보험 수준이 자동차 보험처럼 그냥 할부로 해가지고 삼 년 그 일 년이 아닌 삼 년짜리니까 딱 할부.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그 수당 지급에 대한 유지율은 일단 일시납으로 들어왔으니까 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미 시납하면 몽땅 나옵니다.
이거 클레임만 한번, 클레임 법테크 한 번만 해주면요, 유지 안 할 수가 없어요.
다 나온다고요? 음.
평생 해야 됩니다. 그리고 풀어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일시납으로 하는 게 훨씬 더 그쵸?
네, 고객도 좋고. 네. 아니, 어떤 사람이 자동차 보험을 십이 개월 할부로 들어요. 일시납으로 들지.
그럼요.
들죠.
보통 그 세무적으로 봤을
<laughs> 되게 힘들죠.
네.
때요. 병원에서 이제 그 일반 상계 그 손익계산서를 보면 그 안에 이제는 그 각 항목별 계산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
네.
이것도 그 수수료 항목으로 그냥 넣을 수 있나요?
네.
일시납 한 다음에
네. 비용으로 책정되죠. 기업도 이걸 복지 비용으로 책정이 되죠.
복지 쪽으로요. 국민 국민 세금으로.
네. 오 대 보험으로 들어가는 거.
비용 처리도 가능하고.
네.
음.
그러니까 그냥 누굴 만나지? 그리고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이 기존에 알고 있는 상식이 벗겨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누굴 만나지? 어떻게 벗길까? <laughs> 누굴 만나지? 어떻게 벗길까? 이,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예.
아니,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잘하실 것 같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거 옆에 보면 옛날에 뽕밭이었다가 밀고 석촌호수 만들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저희가 기존 보험 시장을 쫙 밀고 세팅을 다시 하는 거예요.
이 국내에 이제 시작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이 년 됐어요.
이 년.
이 년.
직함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죠?
예, 저는 그냥 예, 그냥
이니셜은.
명함, 명함 하나 주십시오.
목화씨라고 부르시면 돼요. 예, 예.
목화씨, 제가
제가 예, 예.
명함 하나.
질문드린 목화씨.
목화씨라고 부르시면 돼요.
또 다른 또. 어,